안녕하십니까. 최첨단의 성형지식을 전달하는 짤차연자입니다. 이제 요새 제가 빠져있는, 한참 빠져있는, 저뿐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빠져있는 컨텐츠가 있죠. 넷플릭스 영화인데 이제 케이팝 데몬 헌터스. 제목이 굉장히 유치해서 이게 뭐냐 했지만 난리가 났어요. 지금 난리 난 거 실시간으로 갱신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강남 스타일 이후에 거의 약간 한민족의 쾌거라고 할 수 있는데, 한국 사람이면 이거 참을 수 없죠. 김치, 강남 스타일, 박지성, 아, 박찬호 다 했으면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시대가 왔다. 이거에 지금 한국 사람들 뿐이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아주 그냥 미쳐버리고 있다 라고 해서 제가 또 봤는데, 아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너무 재밌고요. 이게 일단 한국계 세계 각지에서 활동 중인 교포분들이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힘을 줘서 한국의 모든 것을 다 이제 고증하고 구성하고 모든 한국적인 특성을 외국인의 시선에서 어설프게 본 게 아니라 진짜 찐 한국 컨텐츠랑 그런 케이팝에 대한 애정과 케이팝 그 자체를 영화의 하나의 엄청난 예술로 승화를 시킨 그런 거라, 또 이제 의사들에 대한 내용도 나와요. 정확히는 한의사인데 좀 상업적인 그런 한의사가 뭐 뭐를 하는 그런 건데, 아 그런 것도 되게 재밌게 봤어요. 되게 한국의 특징이죠. 의사들이 약간 상업화가 돼 있다는, 연예인들이 막 이렇게 사진 찍고 막 한, 한약을 팔았는데 막 알고 보니까 주스고 그런 것들도 굉장히 재밌지 않았나. 강남 한복판에 개원한 K성형외과로서 여기 캐릭터들의 얼굴과 이제 눈 모양 이런 것들을 <laughs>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리면서 이런 것들의 의미에 대해서 여러분과 얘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주요 캐릭터들의 싱크로율 좀 분석을 해보겠는데, 우리 팀 색깔, 일단 여기 두 가지 팀이 나오죠. 가장 주인공 팀, 여자 삼 인방 헌트릭스와 사자보이스라는 남자 오 인방 그룹이 나옵니다. 그래서 헌트릭스 같은 경우는 블랙핑크나 트와이스, 있지 같은 한창 핫한 그런 그룹이 생각나는 그런 팀 칼라가 이제 약간 섞여 있어요. 그래서 보면 팀 멤버마다 캐릭터가 굉장히 뚜렷하고 얼굴 형태나 눈 모양 같은 경우도 자세히 보면은 굉장히 색깔이 있고 그 색깔이 이제 성격으로 묻어나오고 노래 스타일이나 이런 걸로도 묻어나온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자보이즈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제 말라 빠진 그런 체형의 남자 오인방인데, 이제 그 역할이 또 확실하죠. 이제 이것도 이제 보면 비티에스 당연히 오마주 했을 거고, 스트레이키즈나 뭐 투바투, 몬스타엑스 이런 그룹들을 많이 이렇게 섞었다고 실제로 제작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K 성형외과 의사의 시선으로 본 케이팝 데몬 헌터스 주요 멤버들의 얼굴 싱크로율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화면 보시면 주인공이죠. 머리 스타일이 굉장히 인상적인데 루미, 출생의 아픔을 담고 있어요. 귀신들을 물리쳐야 되는데 사실은 내가 약간 귀신이 섞여 있어. 친구 데몬 헌터스한테는 숨겨야 되는 또 그런 아픔이 있습니다. 그래서 눈빛에 얼굴 굉장히 이쁘고 그러지만 눈빛이 뭔가 이런 애환이 섞여 있고, 이 표정은 정말 싱크로율 거의 백 퍼센트라고 할 수 있죠. 지금 이분 누구인지 아시죠? 블랙핑크 제니님인데 요새 이제 월드 투어 중이신데, 아, 정말 눈매도 이제 비슷하고 눈매가 이제 요런 이런 사다리꼴로 이렇게 돼 있고, 콧대, 콧날도 이제 약간 과장돼서 더 좁게 만들긴 했지만 거의 비슷한 코 모양이랑 입 모양, 어떻게 이렇게 표정까지 똑같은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입 주변 둘레근이라고 해서 이 둘레근이 약간 이렇게 오므려 있는 방식, 이게 굉장히 사람 골격에 따라 다르거든요. 입 모양이랑 얼굴 라인, 눈매, 눈썹까지도 굉장히 유사한 형태. 사실 제니가 지금 현재 한반도 최고의 여자 아이돌 아니겠습니까? 뭐 이건 누구도 부인할 수가 없죠. 샤넬 ambassador의 루미가 이제 사실 그런 거를 따라 선배의 뒤 자취를 따라가고자 만들어진 캐릭터가 아닌가. 다음은 미라예요. 약간 센캐죠. 우리 센캐 있어야죠. 아이돌 그룹에 센캐 있어야 되는데 이분은 약간 보수적인 한국 집안에서 부모님들한테 핍박을 받은 캐릭터로 좀 잠시나마 이렇게 소개가 되더라고요. 근데 눈매도 되게 세고 사실은 내 안에 이런 숨겨져 있는 것들이 너무 세서 보수적인 한국 가정에서는 참을 수가 없어서 약간 갈등이 있었던. 그리고 키도 크고 되게 멋진 언니야. 센캐. 목소리도 되게 다운톤, 저음이라서 이런 청룡 언월도 같은 큰, 큰 칼을 막 들고 다니죠. 이런 느낌은 우리 있지의 예진님 같은 느낌. 보면은 골격이나 이런 것도 여기 광대에 딱 하이라이트 있잖아요. 지금 광대에서부터 쫙 내려오는 선이 아 쉽지 않다, 이 누나 약간 쉽지 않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 누나 쉽지 않다라는 느낌을 주는 미라와 예진님 싱크로율 굉장히 높은 것으로 보이고 날카로운 고양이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귀걸이도 비슷하네요. 아 그리고 이제 가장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인데 이제 막내 조이. 이분의 약간 교포, 정체성의 혼란, 나는 이곳에서도 저곳에서도 환영받지 않아, 이런 교포 로서의 그런, 하지만 남들 앞에서는 밝은 모습을 보이는 그런 조이. 하지만 랩할 땐 되게 무서워, 뭐 약간 이런 건데, 조이는 트와이스의 채영님이랑 이미지가 좀 비슷해요. 채영님이 이번에 또 노래했는데 굉장히 노래 잘해갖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채영님의 약간 이런 귀여운 입 모양이 하트가 되는 느낌이랑 또 살짝 짧고 느낌 있는 코랑 눈매까지, 눈 화장한 느낌까지 비슷하네요. 뒤가 약간 올라간 듯이. 지금 표정이랑 얼굴 형태 굉장히 유사한 싱크로를 보고 있고요. 머리 스타일도 똑같네요. 막내 조임님은 이제 트와이스의 채영님이랑 굉장히 싱크로율이 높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자보이스에서는 뭐 다섯 명 다 하기는 좀 그러니까 주인공인 진우님, 이분이 이제 저승사자 중에 대빵인데 조선시대부터 내려온 슬픈 그런 출생의 아픔이 있는 <laughs> 진우님인데 조선시대부터 있다기에는 너무 쿨한 이미지라서 상투 어디 간 거야, 상투. 그래서 이분은 실제 또 제작진이 이제 차은우 보고 많이 참조했다고 얘기를 하시죠. 그래서 차은우님의 이런 약간 프린스상, 왕자님 얼굴 같은 느낌을 이런 왕자님 같은 얼굴로 약간 어깨 탁 터는 씬 나오고 어깨 부딪히 옷깃만 스쳐도 인연인 그런 장면들 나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설레게 하고 셔츠 입고 약간 손 모양까지 춤선이 아주 곱더라고요, 머리 스타일이랑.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뭐 눈매 정도는 우리가 쌍꺼풀, 무쌍 눈매 교정 남자분들 많이 적용 실제로 하고 있고요. 그런 식으로 많이 할 수 있죠. 입술은 좀 얇긴 한데 입술 너무 얇으면 좀 입술 필러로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지금 이런 팬들이 좀 많이 얘기한 이런 싱크로율이 높은 실제 아이돌 좀 소개해봤고요. 이런 얼굴들, 이런 눈매, 눈 같은 경우도 이제 이런 것들이 어떻게 가능한가. 사실 우리가 눈매 같은 경우는 쌍꺼풀이 없거나 이상하면 쌍꺼풀이랑 눈매 교정으로 어느 정도 비슷하게 맞출 수 있고, 트임 같은 걸로 눈의 폭이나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이런 느낌이고 싶다라는 걸 저한테 되게 적극적으로 얘기해 주시면 그런 느낌에 맞는 트임들을 좀 찾아드리니까 그런 것들이 시술적으로 현실적으로 가능한 부분을 좀 찾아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똑같이 따라하는 것보다 중요한 거는 본인 얼굴형과 이미지에 맞게 디자인하고 시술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얘기를 저희 병원에 오시면 많이 얘기를 나눌 수 있고, 지금까지 장안의 화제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 대해서 얘기를 드린 정해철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